짠짠! <laughs> 오늘도 사금지에 사금을 캐러 도착하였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곳으로 나오게 되었어요. 저번에 봤던 포인트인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기반암도 많고. 그래서 오늘은 이 새로운 곳에서 탐사를 할 예정입니다. 물이 깊지 않은 것 같아서 오랜만에 허벅지 장화를 꺼내줬어요. 또 오늘은 사금지만 새로운 곳이 아니라 또 새롭게 들여온 애들이 있어요. 짜잔! 이번에 슬루이스를 새로 바꿨답니다. 이 슬루이스는 이 매트가 이 국내에는 안 들어온 이렇게 웃는 모양 매트예요. 그래서 이게 외국 영상에서만 봤었는데 국내에도 들어왔다고 해서 저도 하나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빵꾸 뚫린 곳에 사금이 잘 모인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로 제 새로운 장비는 요 스마일 매트가 깔린 슬루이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드디어 bilge dredge를 장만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이거는 그 bilge dredge 가격이 다 몇백만 원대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초보자가 가장 최저가에 조립할 수 있는 느낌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 오늘 잘 될 수 있나 실험차 가져오게 되었어요. 오늘 이 새로운 장비들 가지고 오늘 사금도 재밌게 탐사해 볼게요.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해보자고. 일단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 모터 구멍 뚫는 거는 제가 혼자서 하긴 어렵기 때문에 철물점 사장님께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근데 동영상으로 보니까 조립하는 게 꽤 쉽더라고요. 저도 한번 조립해보고 다시 분해해서 재조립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가장 적은 돈으로 투자해서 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양옆은 됐고, 이 수중 모터 호스를 구멍 밖으로 쭉 빼줄게요. 다음엔 이 Y자 노즐을 같이 일로 흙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여기 위에 슬루이스를 올려줄게요. 이제 이거는 물 일자로 안 나가게 해주는 그 물 호스가 되지. 물이 지나가는, 아니지. 이제 흙이 이제 나오는 구멍을 연결해 줄 겁니다. 자, 이제 흙이랑 모래가 나올 호스를 여기다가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여기서는 흙을 빨고 여기서는 흙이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조립이 완성되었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배터리만 연결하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까지 연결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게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하러 가볼게요. 아, 다리만 나오네. 그리고 아까 새로 들여온 슬루이스랑 얘랑 어떤 게 더 잘 되는지 비교도 한번 해볼게요. 한번 테스트하러 가봅시다. 딱 여기 모래 위에 올려놓고 안 움직이게 됐다. 딱 자리는 여기가 좋겠어요. 여기 이 기반암 사이사이 모래를 다 빨아볼 겁니다. 작동이 잘 될지 기대가 되네요. 자, 이제 공간을 첫 시작. 한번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온! 우와! 왜 반대로 나와! 다시 온! 오! 뒤로 나가! 뒤로 나가! 뒤로 나가! 성공이야, 성공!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래가 빨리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그 나뭇가지가 크긴 한데 엄청 잘 빨려요, 모래. 이거 석션 하려면 진짜 한 10분은 했어야 됐을 텐데 벌써 이렇게 바닥이 보였어요. 와우, 너무 편하잖아. 이렇게 쏙쏙 모래를 빨아줍니다. 섞였네. 완전 잘 빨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고 아주 잘 빨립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앞에 좀 물이 새거든요? 이거 다음엔 이거 앞도 좀 막아야겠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알아서 잘 걸리겠죠? 응? 왜 이래? 0%야. 아쉽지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bilge하고 이제 여기 bilge에 모인 거 sniping이래. Panning 한번 해볼게요. 아, 너무 재밌게 편하게 했는데? 자, 그럼 제가 오늘 직접 제작한 bilge dredge로 처음 해보는 panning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잘 걸러졌을까요? 오늘은 유실을 최대한 막기 위해서 밑에 panning판도 깔아줬습니다. 더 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 돌 깔아놓고 더 큰 panning판도 만들어줬어요. 전 솔직히 이게 맨 처음에 집에서 테스트 해볼 때 물 빨아들이고 나오는 거 보고 아, 이게 실전에서 될까 걱정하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빨리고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했어요. 아, 이제 이렇게 편하게 석션을 할 수 있는 건가? 근데 배터리가 좀 부족해서 길게 못하고 한 1시간 반 정도 했거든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약간 더 판 다음에 석션기로 먼저 빨고 수동 그 석션기로 이제 바닥 기반함 보일 때 bilge dredge 쓰거나 아니면 반대로 그걸로 좀 모래를 빤 다음에 그 바닥 부분을 수동 석션으로 쓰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이거 하려고 석션기를 안 챙겨왔거든요. 너무 얕게 팠나? 네, 첫 바구니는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밑에다가 부어주고 이따 다시 한번 panning을 해볼 거예요.
저 끄트머리에 미세사금 꽁지가 하나 붙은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못도 나왔거든요. 철? 못은 아니고 철이 나왔는데 이러면 좋은 징조잖아요. 아유, 햇빛이 바로 내 앞에 비치네. 만약 오늘 하나도 안 나오게 되더라도 저는 제가 이제 막 조립한 빌지가 이것저것 사보고 철물점 사장님한테 구멍 뚫어달라고 부탁하고 이런 노즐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 뭐예요? 이런 거 물어보고 <laughs> 일단 유튜브 보고 따라서 조립해봤는데 그게 성공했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 사금이 안 나와도 크게 아쉬워하지 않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처음 와본 곳이기도 하고 사금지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계속 부족한 부분 고쳐나가면서 제 빌지를 수정하거나 정 안 되면 결국 사야죠. <laughs> 너무 깊게 못 빨아서 그런가? 그냥 배터리가 1시간 반 만에 꺼져서 석션기를 안 갖고 왔기 때문에 석션을 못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못은 나오는데 계속 이렇게 철 있잖아요. 보이세요? 이렇게 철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아니면 여기 재패닝을 해보는 걸로. 밑에 패닝 접시에 담아놨으니까. 어? 요 하나 어디 갔어? 예. 여기 보이세요? 노란색? 예? 너무 가벼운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제 끝까지 살아남아 있어서 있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걸로. 아까 걔도 날아가서 안 보이고. 초조해진다. 근데 지금 완전 그 첫 번째 미세사금 말고 본 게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해요.
아니, 제가 깊게 못 빨아서 그런 걸 거예요. 그쵸? 오늘 석션 안 했으니까. 아, 이거 못이 또 나왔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철은 나오는데 사금이는 나와주지가 않지? 미세 사금도 없다 진짜. 제가 이거 유실된 게 없나 여기 밑에 패닝 판까지 받치고 했는데 이거 여기에 미세 사금도 안 붙은 거 보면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다음에 한 번 더 와서 더 깊게 빨아보거나 아니면 석션기 이용해서 두 개를 다 사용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제가 만든 빌지가 돌아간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이제 해가 지금 졌기 때문에 얼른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소 보양전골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기본 참 메뉴에 제가 처음 보는 게 나왔어요. 짜자잔! 이게 양수육이래요. 양수육. 보쌈고기 같아. 오늘은 가게에 처음처럼이 없어서 진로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금 채취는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 제가 만든 빌지가 돌아간다는 역사적인 날이기 때문에 한잔 해야죠. 짠! 후. 취미생활을 다 즐기고 나서 먹는 소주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짜자잔! 이렇게 소보양 전골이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색깔 너무 예쁘다. 한번 먹어볼게요. 콩비지가 들어갔나? 들깨가루가 들어갔나? 이거 되게 고소한데요? 콩비지는 아니겠지? 들깨가루겠지? 또 한 잔 먹어야죠. 짠!
약간 보완해야 될 거. 자꾸 돌이 들어가니까 맨 처음부터 수동 석션기로 펌프질하고 남은 토사물 있잖아요. 기반암 위에 올라와 있는 그거를 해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면 아예 호스 입구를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채만 걸어서 아예 자갈이 안 들어가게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생각해보자면 배터리가 너무 작아요. 수명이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밖에 안 돼서 배터리를 더 오래 가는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수평 잘 안 맞는 거? 수평 잘 안 맞는 거는 제가 조금이라도 돌을 더 세웠거나 돌 세워서 수평 맞으면 잘 맞을 것 같긴 한데, 써보면서 느낀 점, 부족한 점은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보완해야 될 점이. 근데 그거 말고는 일단 빨아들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펌프질 안 하고 이게 빨린다는 게. 집에서 한번 조립해봤을 때 사실 긴가민가 했었거든요. 좀 이게 빨아들이는 압이 좀 약하긴 한데 조금 더 보완하면 쓸만한 빌지가 되지 않을까. 저는 아무튼 그래도 오늘 재밌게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양곱창 전골로 마무리하고 푹 들어가 쉬겠습니다. 다음 빌지는 아까 얘기했듯이 수동 석션을 먼저 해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사금 채취를 기약하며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